안녕, 꽈쌤이야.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원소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거든. 원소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라고 공부를 했어. 그러면 원자, 오늘은 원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야. 원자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라고 보면 돼. 그런데 원소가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원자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 이거의 차이는 뭘까? 라는 것을 좀 봐야 되겠어. 일단 설명을 하자면 이 바구니 안에 물 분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 물은 H2O거든. 산소 한 개에 수소가 이렇게 양쪽에 붙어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어. 그러면 이 바구니 안에 들어있는 기본 성분, 원소를 물어보게 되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 지금 이 바구니 안에 있는 물 성분인 산소와 수소가 있다고 대답을 해줘야 되겠지. 그런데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 원자를 물어보게 되면 이 물 분자에 대한 물 분자를 이루고 있는 입자를 이야기해주면 돼. 그러니까 개수적으로 산소 한 개와 수소 두 개라고 이야기해주면 되겠어. 가지고 있는 성분은 산소, 수소, 개수와 상관없이 기본 성분을 이야기해주면 돼. 산소와 수소를 이야기해주면 되고, 입자라고 얘기를 해주면, 원자라고 얘기해주면 그 물 분자가 가지고 있는 입자, 산소 한 개와 수소 두 개라고 개수의 개념으로 이야기를 해주면 될 것 같아. 일단 원자는 원자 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어. 원자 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어. 그러면 지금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은 원자 모형이거든. 우리가 원자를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원자 모형으로 보게 되는 거지. 이 안에 있는 여기 플러스 3이라고 적혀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원자 핵을 이야기해. 그래서 원자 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원자의 중심에 위치해 있지. 그리고 이 큰 원자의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해. 반면에 이 원자핵 주변을 돌고 있는 전자는 이 마이너스라고 써져 있는 이것의 이름이 전자고, 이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어. 그리고 원자 핵 주변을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어. 그리고 워낙에 가볍기 때문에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질량이 작다라고 보면 돼. 다시 정리하자면 원자는 원자 핵과 전자로 구성되어 있고, 중심에 있는 이 원자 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며 원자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원자 핵이야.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써져 있는 전하라는 것은 전기 현상을 일으키는 원인이야. 전기 현상을 일으키는 원인. 전기 현상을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보면 돼. 전기 현상을 일으키려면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원자 핵은 플러스 전하의 성질을 띠고 그 주변을 돌고 있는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 라고 보면 되겠어. 원자 핵은 원자의 질량을 대부분을 차지하고 반면에 전자는 매우 가볍기 때문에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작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밑에 내려가면 얘기하겠지만 여기에 있는 이 플러스 3은 원자의 종류마다 다르겠어. 지금 우리가 원소기호를 암기하고 있진 않지만 여기에 이렇게 플러스 3이라고 원자에게 써져 있으면 얘는 리튬, 리튬, 리튬 원자를 이야기해. 자, 그 다음에 원자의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할게. 원자의 크기는 원자의 주위에서 전자가 움직이고 있는 공간의 크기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마이너스 전자들이 원자핵 주변을 돌고 있잖아. 그러면 돌고 있는 이 반경까지를 원자라고 보면 되고, 원자의 크기를 이렇게 여기라고 보면 되겠어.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 크기가 다르고 원자의 대부분은 빈 공간으로 되어 있어. 그래서 이 빈 공간을 전자들이 움직이게 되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단 원자들은 너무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지. 여러분들이 물질을 볼 때 아, 이게 원자야 라고 볼 수 없잖아. 그치? 그래서 매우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는다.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야. 중성이라는 얘기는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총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을 때를 얘기해. 다시 한번 적을게. 원자, 이렇게 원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꼭 머릿속에 집어넣어 놔야 돼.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총 마이너스 전하량 이 같아야 돼. 무조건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서 두 개를 더했을 때 0이 돼야지만 전기적으로 중성이 되고, 이렇게 중성이 됐을 때 우리는 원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 두 개의 양이 달라서 두 개를 더했을 때 0이 되지 않는다면 이거는 원자라고 부르면 안 돼. 그런 것을 이온이라고 부르고 앞으로 배울 건데 양이온, 음이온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일단 위에 있는 예처럼 위에 리튬의 예를 보면, 자, 얘는 플러스 3이라고 적혔지. 그러면 플러스의 총 전하량이 플러스 3이야. 그 다음에 전자의 하나, 둘, 셋, 마이너스가 3개가 있잖아. 그래서 전자의 총 전하량이 마이너스 3. 그러면 이것은 플러스 전하량이 플러스 3이고 그 다음에 전자의 총 전하량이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의 양이 같다라고 보면 돼. 그래서 이거 두 개의 양이 같으니까 얘는 전기적으로 중성을 띠게 되고 이것은 뭐라고 부를 수 있어? 원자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의 이름은 리튬 원자라고 말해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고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총 마이너스 전하량은 같다. 이것을 꼭 알고 있어야 돼. 뭐라고? 원자는 중성일 때를 얘기하는데 중성이라는 것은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의 총 전하량이 같을 때를 이야기한다 라고 기억을 해주길 바래. 그 다음에 네 번째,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은 마이너스 1이야. 위에서 리튬 원자를 보면 전자가 하나, 둘, 세 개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3의 총 전하량을 띈다 라고 보면 돼. 원자의 종류에 따라 원자핵의 전하량과 전자 수가 다르다. 그러면 밑에 있는 거를 예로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 지금 아까 리튬 원자는 플러스 3이라고 적혔는데 여기에 원자 핵의 플러스 전하량이 총 플러스 6이라고 적혔어. 이렇게 플러스 6이라고 적히면 탄소를 이야기하거든. 탄소. 근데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알고 있냐면 원소 기호라는 것이 있는데 원소 기호를 기본적으로 1번부터 20번까지는 암기해 두는 것이 좋고 원자 번호 순으로 기억을 해두는 게 좋아. 그러면 자, 이 안에 있는 원자 핵이 이 원자의 이름을 결정 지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선생님은 한 자씩 따서 외우거든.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수헬, 리베, 붕탄 이런 식으로 앞자를 따서 한 자씩 외우게 되면 여섯 번째로 나오는 원자가 바로 탄소야. 그래서 플러스 6 하면 탄소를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이때 마이너스를 세봐야 돼. 자, 마이너스의 총 전하량이 얼마냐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원자핵이 플러스 6, 전자의 총 전하량이 마이너스 6. 그래서 플러스 6, 마이너스 6. 어? 전하량이 같네. 그러면 얘는 중성이라고 볼 수 있고 탄소는 탄소 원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꼭 중성일 때 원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답을 해보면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은 플러스 6이라고 대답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전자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전자의 총 전하량. 총 전하량은 한 개당 마이너스 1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6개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지. 그러면 이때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의 숫자가 플러스 6, 마이너스 6 양적으로 똑같으니까 얘는 탄소 원자라고 대답해 줄 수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원자의 전하를 보면 플러스 6, 마이너스 6이기 때문에 0이라고 표시할 수가 있어. 되겠니? 그러면 플러스 8 한번 해볼까? 자, 여기에 플러스 8이라고 적혀 있는 건 원자 번호를 쭉 해서 읽어봤을 때 산소가 나오거든. 그래서 이것은 산소를 여기에 산소 원자를 이야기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 일단 원자에게 플러스 전하량이 플러스 8이라고 적혔어. 그러면 여기 플러스 8이고 전자의 수가 세봐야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야. 한 개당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전자의 총 전하량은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플러스 8과 마이너스 8을 보면 두 개가 같네, 양이. 그러면 원자의 전하가 0이라고 보면 되고, 얘는 전기적으로 중성이기 때문에 산소 원자라고 불러줄 수 있는 거야. 만약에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의 차이가 0이 아니고 다르게 나타나면 얘는 원자라고 부를 수 없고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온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되겠지? 다음. 자, 여기 보면 플러스 12라고 적혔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원자 핵은 이 원자의 이름을 결정지어. 그렇기 때문에 12라고 되어 있으면 원소번호 12번을 보게 되면 마그네슘.
여러분들도 1번부터 20번까지 원자 번호를 외워줘야 되겠어. 원자 번호와 원소 기호 다 외워주면 문제가 풀기가 쉬울 것 같아. 일단 마그네슘. 플러스 전하량은 중간에 써져 있는 플러스 12라고 적으면 되고, 원자의 개수는 세봐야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니까 개수는 12개. 총 전하량은 한 개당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2가 될 거고, 원자의 전하는 플러스 12, 마이너스 12 합쳐서 0이 될 거야. 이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그네슘 원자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되겠지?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 6번 원자 모형. 원자는 크기가 너무 작아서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원자의 성질을 이해하거나 쉽게 설명하기 위해 원자 모형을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어. 지금 위에서 선생님이 계속 이렇게 설명했듯이 이런 거를 원자 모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오늘 수업한 거를 정리해 보도록 할게. 일단 원자라는 것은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라고 얘기했어. 원소와 원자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지. 원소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을 이야기해. 한마디로 이 주머니에 H2O라는 물 분자가 들어가 있을 때 이 바구니에 있는 원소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면 얘는 어떤 종류? 산소와 수소가 들어있다. 산소와 수소라고 대답해 주면 되고, 원자를 물어보면 원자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 개수를 얘기해. 그래서 여기에서 요 바구니에 있는 거를 보면 원자는 산소 1개와 수소 2개라고 대답을 해주면 되겠어. 총 입자의 개수는 3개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지. 자, 원자는 원자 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어. 원자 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잠시만, 원자의 중심에 있고 원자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해. 중심에서 다른 데로 이탈하지 않고 무조건 중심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 중심에 있는 원자 핵 주변을 도는 것이 바로 전자야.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원자핵 주위를 돌고 또 질량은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작아. 그러니까 이 원자의 무게는 원자 핵이 대부분 차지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럼 이런 원자의 특징이 뭐였냐면 원자의 크기는 원자핵 주위에서 전자가 움직이고 있는 공간의 크기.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전자들이 이만큼 움직이면 이 원자의 크기는 전자들이 움직이고 있는 이 공간 이만큼을 원자의 크기라고 보면 되겠어. 그 다음에 원자의 종류에 따라 크기가 다르고 원자 내부는 대부분 빈 공간으로 되어 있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 매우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아. 그 다음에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야. 중요하다 그랬어. 자, 중성이라는 얘기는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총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을 때를 이야기해. 이 원리는 꼭 알고 있어야 된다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만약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라면 총 전하량은 마이너스 3이라고 대답을 하면 되겠지. 원자의 종류에 따라 원자핵의 전하량과 전자의 수가 다르다. 그래서 이 밑에 예를 봤었어. 플러스 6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전하량의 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마이너스 6 이렇게 두 개 합치면 원자의 전하가 0이야. 이렇게 되면 얘는 중성을 이야기하고 중성이기 때문에 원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그랬지. 이 중간에 있는 원자 핵을 가지고 이름을 결정한다 그랬어. 그래서 6번이 탄소거든. 그래서 탄소 원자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겠네. 그 다음에 플러스 8은 산소야, 산소. 그래서 이 원자 핵에 플러스 8을 이용해서 산소라는 거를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자의 개수를 세보면 8개, 총 마이너스 전하량이 마이너스 8, 두 개 합치니까 원자의 전하가 0이야. 그럼 이것도 중성이겠네. 중성이니까 얘는 원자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 플러스 8을 이용해서 산소 원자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돼. 그 다음에 플러스 12. 플러스 12는 마그네슘인데 여기서 계산을 해보면 플러스 전하량이 플러스 12, 마이너스는 개수를 세봤을 때 12개, 마이너스 10이야. 두 개 합치면 원자의 전하가 0이고, 원자의 전하가 0이게 되면 중성, 이러니까 마이너스 마그네슘 원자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6번 원자 모형이 있어. 원자 모형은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원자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설명을 쉽게 하고자 조금 크게 해서 부각시켜서 보는 거지. 그래서 이해하거나 쉽게 설명하기 위해 원자 모형을 사용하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일단 원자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 일단 원소와 원자에 대해서 구분을 잘 하시고, 원자의 구조를 알아두시고, 원자의 특징, 그 다음에 전하량을 세서 이게 전기적으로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서 중성이 되는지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거를 찾아서 공부를 해주면 되겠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 안녕.